허일영, 유기상, 타마요, 브라이언 그리핀 그리고 양준석. 유기상 받았습니다. 허일영 높은 포물선 석점. 반대쪽 유기상 빼줬고 top에서 허일영 또 던집니다.
기로 봤을 때는 정말 놀라운 슛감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문정현 컨테스트를,
네네. 지금까지 양팀 합쳐서 석점 100%입니다. 유기상 들어갔어요.
와, 오늘 정말
와. <laughs> 박준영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리바운드 잘 지켜내는 LG였고요. 양준석 반대쪽 허일영 캡패스 유기상 크로스오버 이후에 석점 유기상 안 들어갔습니다. 석점 응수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 뭘 한희원 막혔어요. 하지만 여기서 반칙이 지적됩니다.
자, 자유투 두 개가 선언됐습니다.
네. 한희원 선수가 백코트가 안 된 상황에서 오히려 그게
자, 이렇게 먼로가 뛸 때 먼로가 top에서 delay 액션을 주도합니다.
예,
5 아웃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거예요.
그렇군요. 유기상 shot clock 5초입니다. 4초. 유기상 흔들면서 직접 올라갑니다. 유기상 득점.
자, 본인의 개인기에 의한 크로스오버를 섞어.
박지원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다트 멀로. 문정현 shot clock 5초 4초 반대쪽 박지원 던집니다. Long two 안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남은 시간 4초. 유기상 뜁니다. 마무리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다시 경기 재개됐습니다. 유기상 석점 들어갑니다.
자, 지금 flyby 확실히 박준영을 페이크로 날린 후에 여러 가지가 안정되는 또 효과도 있네요.
네. 지금 공이 없는 지역에서 페인트 쪽에서 반칙이 지적됐습니다.
자, 스크린을 받으려는 유기상, 그 스크린을 이용 못하게 하려는 한희원의 이 충돌이 일어나면서 한희원의 파울이 불려졌습니다.
네.
자, 농구는 공격수가 우선이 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유기상 받았습니다. 아, 한희원이 정말 타이트하게 붙어 있습니다. 스크린. 자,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유기상, 양준석, 석점 들어갑니다. 유기상, 양준석, 바운스 패스 멀로 쉽게 올라가지 못했고요. 돌면서 뱅크 shot 성공. 유기상. 자, 박성재가 타이트하게 막고 있는데요. In and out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잡았기 때문에 자, 이제 KT는 팀 파울에 지금 들어가고요.
네. 그렇죠. 스코어 49대 56. 유기상 띄워줍니다. 이번엔 타마요와 호흡이 좀 맞지 않았습니다. 유기상, 데렐 멀로, 다시 유기상, 멀로에게, 멀로 반대쪽 양준석 슛 페이크 이후에 석점 돌아서 나옵니다. 허훈 top에서 잡았고요. 자, 여기서 deflection 만들면서
유기상의 엄청난 hustle이 이 수비에 성공을 시키는데 큰 공헌을 했고요.
네.
자, 넘어진 상황에서도 공에 대한 집중력을 잃지 않는 모습.
아,
아, 정말 이 hustle 하나 정말 팀의 많은 에너지로 이 선수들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진짜 팀 전체에게 긍정적인 소위 버프를 준 유기상 석점 길었습니다. 스코어 다시 6점 차. 유기상 자유투라인 점퍼 성공.
자, 지금 문정현을 벗겨내면서
빨리
이해됐지? 야, 쟤네 스틸 노릴 거야. 잡아줘야 돼.
1분 37초가 남아있는 오늘의 경기 스코어는 6점 차입니다. 자, 로메로 쪽 여기서
여기, 인덕이 여기, 기상이가 나가. 준석이 여기, 칼 여기. 자, 이렇게 스크린. 이거 잡아주고, 이렇게 스크린. 준석, B 스크린. 준석이 잡아줘. 그래서 마무리 1번, 4번 pick game. 주고, 이거 주고, 없어지고. 이해됐지? 잡는 게 먼저야. 스크린, 스테이.
Stay right there. Deny 하면은 형 그리고 마지막에 들어봐.
오케이.
마지막에 폭탄 할 때 안 되면서 막 쏘지 마. 다시. 넌 것이야. 안 돼. 반려견 발 받으면 던지마. 발 받으면 돼.
트랩 들어옵니다. 타마요 어렵게 멀로에게, 그리고 유기상 열려 있습니다. 석점.
이런 장면 하나가 팀의 승리로 이끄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